안녕하세요. 다 보여준 부동산티비의 김연담 소장입니다. 오늘은 칠암동에 있는 상가 건물 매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이는 건물이 해당 매물입니다. 일 층 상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주차 공간입니다. 대지 면적이 백칠십육 점 이 제곱미터이고요. 건물 연면적이 삼백칠십구 점 일 제곱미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구십삼 년 팔월 육일, 지하 일 층과 지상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는 복도입니다. 지하 일 층은 노래방을 현재 하고 있으며 무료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부엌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럭셔리한 등이 분위기가 있어 보이고요. 창문이 커서 환기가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싱크대 그리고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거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가 있어서인지 거실이 굉장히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완구며 장난감이 많아서 좁아 보일 수 있지만 면적은 넓습니다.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그리고 안방의 모습인데요. 아이가 있어서인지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늑한 조명이고요. 그리고 붙박이가 들어가 있고요. 방도 역시 가구가 많이 들어있어서 약간 좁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층 베란다의 모습인데요. 이 베란다를 잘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매물은 삼 층 상가가 삼 개실이 있고요. 주인 세대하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복층 계단의 모습은 입체적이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사 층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작은 방에도 역시 붙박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짐이 좀 많이 쌓여 있어서 방이 좀 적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삼 층하고 사 층을 합치면은 서른 평이 넘는 공간입니다. 총 보증금이 이천만 원에 월 백십만 원이며 주인 세대를 세를 놓는다면은 일억 이천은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 매물은 십 년간 월세를 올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보증금 및 주인 세대를 세를 놓는다면은 실투자액은 삼억 육천 정도이고요. 그리고 월 수입이 백십만 원인데 정말 괜찮은 투자가 아닐까요? 주변에 문화예술회관과 남강을 끼고 있어서 조망권도 아주 좋아서 평소에도 유동인구가 많지만 진주예술제나 유등축제 때도 손님이 많습니다. 아유, 보이는 화면은 남강변 풍경입니다. 뷰가 정말 멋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물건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